안녕하십니까. 작심 207일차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을 달리는 남자 정재민입니다. 이제 마지막 주 월요일인데요. 7월도 이렇게 빨리 지나가네요. 더위가 점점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어딜 가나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져 있을 건데요. 아무쪼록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 같은 분위기에 감기 걸리면 힘들겠죠. 오늘도 힘차게 달리시고요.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7월도 원하셨던 거 다 이루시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은 조금 천천히 산보하는 느낌으로 걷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부상 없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새벽을 달리는 남자 정재민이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 206일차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을 달리는 남자 정재민입니다. 오늘은 자연으로 나와봤습니다. 너무 좋네요. 계곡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